저는 LCND의 대표 김지연입니다. 저희는 폐가죽을 가공해서 가죽 공예품을 만드는 회사이고요. 보통 폐가죽들은 깨끗한 자투리 가죽을 활용을 하는데요. 저희는 이런 식으로 본드가 묻어져 있거나 안감이 붙어 있어서 생분해가 불가능하고 소각을 하거나 아니면은 매립을 할 수밖에 없는 폐가죽까지도 활용을 하는 공예 기법을 만들어서 공예품을 만들고 있고요. 이러한 오염된 폐가죽들을 분쇄를 하고 또 본드를 사용하지 않고 천연 재료들로만 이제 결합을 해서 이런 3D 프린트 몰드를 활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폐가죽을 찍어내서 공예품 틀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요렇게 만들어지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폐가죽 공예에는 자투리 가죽이 많이 활용이 되는데요. 저희 LCND의 경우에는 깨끗한 가죽이 아닌 본드가 발라져 있거나 가방이나 신발처럼 일반적으로 재활용이 어려워서 소각될 수밖에 없는 가죽들을 재활용해서 공예품을 제작하고 있다는 게 차별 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 이름의 한자의 의미를 따와서 곱고 의미 있는 것을 만드는 공방, 연지공방이라는 공예 공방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가 바로 LCND의 연지공방이로군요. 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만들러 가보실까요? 출발!
출발! <laughs>
나만의 폐가죽 향화꽂이 만들기! 먼저 키트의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폐가죽으로 제작한 폐가죽 틀과 황동 장식띠, 황동 기둥, 그리고 우드 스틱이 있고요. 물티슈 2장과 본드, 금박, top coat 마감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향화꽂이를 만들기 위해 폐가죽 틀과 황동 장식띠, 황동 기둥, 본드, 우드 스틱을 꺼내줄게요. 자, 먼저 본드통에 튀지 않도록 조심조심조심 천천히 열어줍니다. 그리고 우드 스틱 끝에 본드를 살짝 묻혀줍니다. 그리고 폐가죽 틀의 옆면을 잘 보시면요, 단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낮은 부분에 전체적으로 본드를 얇게 발라줄 거예요. 한 바퀴를 빙그르르르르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다 발라주셨으면 이번엔 황동장식띠 안쪽에도 본드를 얇게 발라줄 거예요.
싹. 그리고 붙여줍니다. 폐가죽들 주변에 튀어나온 본드들은요, 물티슈로 닦아주면 돼요. 닦아볼까요? 쓱쓱 쓱 쓱 쓱 쓱 쓱. 수성 본드는 잘 닦아주지 않으면 시간이 지난 후에 덩어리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잘 닦아주셔야 예쁘게 완성할 수 있겠죠. 이번에는 황동기둥에 본드를 발라줄 거예요. 황동기둥 끝부분에 1cm 정도로만 얇게 발라줍니다. 여기 보시면 황동기둥이 부착되는 폐가죽 틀의 윗부분에도 구멍이 나 있거든요. 그 안쪽에도 우드스틱을 이용해서 골고루 본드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황동기둥을 구멍에 꽂아주시면 되는데요. 위에서 봤을 때 황동기둥이 5mm 정도 나오도록 고정해줄게요. 그리고 폐가죽 틀 위에 튀어나와 있는 본드가 있다면 역시 물티슈로 닦아주면 좋겠죠. 윗면에는 나중에 금박 장식이 올라가기 때문에 다른 부분보다도 조금 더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된답니다. 자, 지금부터는 향화꽂이를 금박으로 예쁘게 장식해 볼 거예요. 금박 장식은 워낙 가볍기 때문에 금박이 담겨있는 통을 열 때 금박이 날아가지 않게 조심조심 해주세요. 금박을 손으로 잡으면 손에 잘 붙거든요. 아까 사용했던 우드스틱을 활용해서 꺼내줄게요. 부스러지지 않게 천천히 조심조심 꺼내주세요. 이제 폐가죽 틀 위에 금박을 올려줄 건데요. 너무 재밌겠죠? 금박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붙여줄 수 있어요. 원하는 위치에다 자유롭게 꾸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문지르면서 자연스러운 무늬를 만들어도 되고, 손톱으로 긁으면서 스크래치를 내셔도 되고, 아니면 금박을 조각조각 내서 올려주셔도 돼요. 또 위에서 가루처럼 뿌려주셔도 예쁘답니다. 만약에 붙인 금박 장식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방법이 있죠. 물티슈로 세게 문질러서 닦아내면 떼어내줄 수 있거든요. 원하는 무늬가 나올 때까지 꾸며주세요. 금박은 최대한 윗면에 붙여주시면 더 예쁘답니다.
짜라란! 줍줍줍줍줍. 원하는 대로 금박 장식을 다 올려주셨나요? 나만의 취향대로 금박 장식을 하니까 수피는 너무 재밌었어요. 꾸미고 남은 금박은 통에 잘 담아주시고요. 그럼 이제 마감재를 발라서 코팅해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top coat로 금박이 올라가 있는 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발라준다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top coat를 바르지 않으면 금박이 모두 떨어지게 될 수 있어요. 꼼꼼히 발라주세요. top coat는 완전히 건조되려면 시간이 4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완전히 건조된 다음에 다시 한번 top coat를 올려주셔도 좋아요. 금박이 떨어지지 않도록 골고루 발라요. 붓자국이 남으면 그대로 굳어버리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붓자국이 남지 않도록. 자, 다 발라주셨으면 40분 정도 자연 건조를 시켜주세요. 후후후. 나만의 예쁜 폐가죽 향화꽂이 완성! 자연을 향한 사랑을 담아낼 수 있는 가죽 향화꽂이 완성입니다. 너무 예쁜데요. 바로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방금 제작해본 이 DIY는 어디서 구입이 가능할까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LCND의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뭘까요?
지금은 제가 폐가죽으로 공예품을 만들고 방법을 공유하고 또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궁극적인 목표는 개개인들이 직접 폐가죽을 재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재활용을 못한다고 여겨지는 가죽들이 아주 매력적인 자원이라는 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습니다.
이렇게 멋진 꿈을 가진 LCND와 연지공방, 더 궁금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새활용 플라자 406호에 오시면 연지공방을 직접 둘러보실 수 있고요. 오염되거나 수선이 어려운 제품들이 있다면 버리지 마시고 저희 LCND 연지공방을 찾아와 주세요. 곱고 의미 있는 아이템으로 재탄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염된 가죽까지 새롭게 활용하는 LCND 그리고 연지공방이었습니다. 안녕!